안녕하세요. 한글로 쉽게 풀어보는 한글사주 성산입니다. 십천간과 십이지지 글자마다 계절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생년월일 시에서 일주가 가장 강한 기운을 가졌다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신살을 맛보기로 알아볼 텐데요. 12신살 중에서 지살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세월의 흐름에서 지살이 들어오게 되면 나의 심리는 대단히 조심스럽고 겸손한 자세로 지내게 되는 시기라 하겠고, 환경적인 이유로 눈물을 머금고 떠나게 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지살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고3이 졸업을 하게 되어 학교를 떠나는 경우 익숙한 친구와 환경과 이별을 하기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게 되는 기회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겸손하게 살아온 사람이라면 환경적 변화로 큰 복을 받는 첫 발을 내딛는 시기라 하겠고, 경거망동으로 살아온 사람이라면 환경적 변화로 고통을 받게 되는 운을 맞이하게 된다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신살은 일지를 기준으로 봅니다. 봄에 해당하는 일지는 해묘미 중에 하나가 되겠고, 여름에 해당하는 일지는 인오술 중에서 하나가 되겠고, 가을에 해당하는 일지는 사유축 중에서 하나가 되겠고, 겨울에 해당하는 일지는 신자진 중에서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삼합을 기준으로 놓고 보았는데요. 해수가 되었던, 묘목이 되었던, 미토가 되었던 다 같은 목국으로 봅니다. 봄으로 보는 것이죠. 나의 일지가 인오술 중에 어떤 글자가 되었던 다 같은 화국, 즉 여름으로 보고요. 나의 일지가 사유축 중에 어떤 글자가 되었던 다 같은 금국, 그러니까 가을로 보고요. 나의 일지가 신자진 중에 어떤 글자가 되었던 다 같은 수국, 즉 겨울로 봅니다. 내가 목국인데 세월의 흐름에서 목국의 첫 글자가 해수가 들어온다면 같은 계절에 포함되었네요. 지살이 들어온다 하겠습니다. 내가 화국인데 세월의 흐름에서 같은 화국의 첫 글자인 인목이 들어온다면 지살이 들어온다 하겠습니다. 내가 금국인데 세월의 흐름에서 같은 금국의 첫 글자인 사화가 들어온다면 지살이 들어온다 하겠습니다. 내 자신이 수국인데 세월의 흐름에서 같은 수국의 첫 글자인 신금이 들어온다면 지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살을 만나게 되면 이별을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주거지와의 이별, 직장과의 이별, 인맥과 이별, 가치관의 변화와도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좋다, 나쁘다는 본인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떠난다, 이별한다는 개념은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어쩔 수 없는 이별의 느낌이 좀 더 강하다 하겠습니다. 참고로 내가 떠나고 싶은 심리가 강하게 작동하여 주거지가 되었던, 인맥이 되었던, 직장이 되었던 떠나게 되는 경우는 역마살에 해당됩니다. 지살과의 차이점을 말씀드렸고요. 지살이 들어오면 크게 세 가지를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직장이나 사업 관련, 주거지 변화, 그리고 대인관계의 변화를 생각하게 되는데 세 가지 모두 발생하기도 하고 한 가지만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행을 떠나는데 서울에서 강릉을 갔다가 부산을 들러서 제주도로 건너가서 일주를 하고 다시 목포로 해서 안면도로 들렸다가 서울로 되돌아오는 계획을 세웠다면 어디에서 무엇을 보고 무엇을 먹고 어느 숙박을 이용할 것이고 이동수단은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를 모두 계획을 세울 것입니다. 여기서 떠난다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 일정을 위해 어쩔 수 없이 떠난다는 느낌이면 지살이겠고, 다음 여정이 궁금해서 여기를 빨리 떠나야겠다는 생각은 역마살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여정보다 지금 머무는 곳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떠나기 싫어지는 경우가 있죠. 당연히 다음 일정은 미루지게 되고 다음 일정부터는 다급해지거나 충분히 여행을 즐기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처럼 지살이 들어왔는데도 직장의 변화, 주거의 변화, 인맥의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다음 인생여행에서 다급해지는 경우가 되겠죠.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거든요. 지살 다음에 오는 십이신살은 연살입니다. 연살의 뜻은 긍정과 부정이 있지만 복을 누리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변화가 두려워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은 지살의 기간에서 너무 오래 머무르게 되고 복을 누리는 시기에는 충분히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인생 여정이 밀리게 되면 망육천의 시기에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십이신살의 12가지를 모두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핵심 기운인 지장화, 망육천 요것만 기도문처럼 외우시기 바랍니다. 지장화는 복 받는다는 뜻이고 망육천은 벌 받는다는 뜻입니다. 나는 여름이 좋고 겨울이 싫다고 해서 겨울이 안 오는 건 아닙니다. 밤이 무섭다고 밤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평가가 두렵다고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 분명히 기억하시고 항상 내 스스로에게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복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